알 수 없다.
톰슨가의 저택이다. 나 아이템 안 들고,
이거 아까 방금 전에 했던 거 아니야?
방금 맵이랑 똑같아요.
아, 똑같은 분. 아.
아이템 안 들고 왔다.
오!
왜?
톱구다, 톱구.
톡구에다 루인 있다.
어! 온다! 아니, 온다가 아니라 봤다.
와요, 와요. 도망가세요.
어, 온다.
잘하는 애 같은데, 이번에는?
잘하는 애요?
좀 많이 한 애 아닐까?
아, 무서워. 아, 나 따라와.
아, 근데 하긴 루인이 있을 정도면은.
이미.
아우! 아, 괜히 큰 거 노리다가, 씨. 오나? 오니?
아, 무서워. 어, 개 무서워.
그래도
대담이라는 건 뭐야? 왜 쌓이는 거야, 대담이?
아, 아, 네.
대담한 행동을 하셨어요.
<laughs>
내가 무슨 행동을 했는데?
살인마 근처?
대담한 행동.
근처에 있으면 그거 하지 않나?
네, 살인마 근처에서 숨어 있어도 되고 막 창틀 넘거나 뭐 이러면
아, 맞아. 어?
나 집 안에서 수리 시작한다.
오케이. 시간 좀 끌었습니다.
아, 오케이, 나이스. 아, 어째 평화롭더라.
이 맵이 톱구한테 제일 좋은 맵이에요.
아, 그래? 그래도 톱구가 톱구지 뭐.
아, 이게 살구 톱구 안 보셨네.
아이, 그 사람은 다르지, 야. <laughs>
그 살구라는 유튜버가 제일 잘해?
네, 제일 잘해요. 잘하는 거.
그런 것 같아요. 예. 오.
오,
응삼이가 근데 더 재밌어요. 조금 게임 약간 이해가 되면요. 응삼이가 훨씬 재밌어요.
응삼이란 분은 예능이고, 살구 그분은 약간 진짜 실력 교육?
찐,
저 있다. 내가 구하러 갈게요.
제발. 나 할 때까지 오지 마라.
아,
지금 어때?
저쪽에
살인자 지금 어딨어?
지금 걸라고 하는, 어? 뭐야, 형 탈출했네? 어떻게
어. 좀 이상한데, 얘?
안 거나?
그러니까 뭐, 쫓는 건 되게 잘했거든?
그니까, 아, 그냥 안 걸고 점수 먹는 애인가?
어, 쫓겨야지.
아니, 뭐, 몰라.
얘들 렉 걸리나? 왜 이러니?
아니, 렉 걸리는 거 아니야. 계속 그 기계를 계속 때리던데? 나 들고 있는 상태에서.
아, 그 거는 법을.
어? 왜 안 때리지?
나 하나 했어. 잘했지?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고마워하지 않아도 돼.
<laughs>
고맙습니다.
당연한 일 한 걸.
<laughs>
어, 찾았다. 어,
저 루인 깨러 가는.
아이씨, 봤네? 못 본 줄.
내가 지금 따라하고 있어.
뭐야, 한 대 치고 그냥 빠지는데? 얘 그냥 죽이려는 애는 아닌 것 같은데?
끝났어.
뭐 하는 애야?
아닌가? 나 이거 놓친 건가?
근데 아까 막 나 계속 쫓아오던데?
엄마야!
엄마야.
무서워. 아! 아!
<laughs> 미셸님 맞는, 미셸님 소리랑 저기 클로뎃 맞는 소리랑 같이 들려.
같이 들려.
<laughs>
<laughs>
나 드는데? 뭐야.
걸어? 누나 걸어요?
어, 걸었어.
아이고 씨, 나 봤네.
왜 나 안 보이지?
아이 못 봤다 씨. 오는 줄 알고 했는데.
나 몸부림 거의 다 끝났어!
얘 렉 걸리는 애 같은데?
끝나면 어떡해, 근데?
끝나면 떨어져요.
누나 도망가야 돼.
얘 렉 걸리는 거 맞는 거 같기도 하고. 거의 불토 있어. 그 안에. 보여?
네.
그거 내가 없을래. 내가 찾은 거거든.
네, 제가 깝니다.
아, 내가 찾았어? <laughs>
누나 뭐 괜찮아요, 누나?
누나 현실에서 받고 계신 거 아니죠?
심장마비 온 거 아니죠? <laughs>
아! 와, 이거 집안에 누구 있을 때 하면 안 되겠다. 나 지금 나 혼자라서 괜찮아.
<laughs>
아, 내 가슴이요.
얘
나이스.
얘 약간 스턴 걸려있어?
갈고리를 모르나 본데?
루인 있을 정도면은
아니,
어, 그러게 루인도 있는데 왜.
뭐지?
누나 어디에요? 누나 제가 힐해드릴게요. 저 이타심 점수 챙겨야 돼서.
나 지금 나무 뒤에.
아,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가만히 있어요. 가만히. 가만히, 가만히, 가만히. 멈춰요. 멈춰. 스탑. 스탑.
나 멈춰 있는데?
난데 이거?
아, 형이에요?
어, 다 맞지도 않았는데.
아, 누나 어디지 그럼? 아, 어디 갔어?
깡.
이게 뭐해? 그거 모르나 봐.
얘 렉 걸린다, 렉 걸린다.
이거 뭔가 이길 필인데? 아우, 존나 무서워. <laughs> 아이고. 개 무서워!
아니,
개 무서워! 어떡해! 내가 나한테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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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어떡해!
누나한테 간다고요?
<laughs> 살려!
아, 누나 저기 있구나. 어, 저건 잘 맞추는데? 쟤 뭐지? 스킬은 잘 맞추는데 왜 희한하네.
아,
일부러 안 거는 건지.
걸었다.
걸었는데, 나?
이거 어그로 좀 끌어. 내가 구할게, 내가 구할게. 나 그거 있어, 시계. 아, 점수 좀 먹을라니까.
깜찍 상자인데.
점수작하는 점수작하는 앤가?
점수작 같아요.
그런 거 같다.
게임이 망했다는 걸 깨닫고 점수작 하는 거.
어머, 깜짝이야!
온다, 온다, 온다. 누나, 누나, 거기 직선에 있으면 안 돼요.
<laughs> 아, 쟤도 내가 진짜 어이없을 거야.
<laughs>
계속 걸려가지고.
점수작하면 아까 걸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?
또 걸었어.
저렇게 냅두네 진짜. 누나 잠깐만 치료해드릴게요. 잠깐만.
나 따라오고 있어?
예, 누나 거기 있어봐요. 아예 가만히 있어봐요. 치료해드릴게요. 제가 치료할게요. 제가. 저 점수 먹게.
나 쫓아온다.
나.
가만히 있어봐요. Stop, stop, stop. 제가 치료해드릴게요. 남이 치료해주는 게 더 빠르거든요.
아.
점수도 먹고.
남이 치료주면 2배 더 빨리 치료돼요.
네. 그리고 저도 점수도 먹고 하니까 제가 이타심 그 보너스 공물을 챙겨와서
<laughs>
남을 도와야 됩니다.
출구 너희 열었어?
아니, 정착하는 애인가 보다, 진짜로.
저희 한쪽 거의 열었어요.
걸고 그럼 저쪽으로 뛸까요? 구하고?
저쪽이 어딘데?
절로 간다. 달려간다.
왜 달려가, 저기로?
제 스킬 써갖고.
그럼 한 번 더 걸림당해 줄까?
난 죽어, 그러면.
형 힐해줄까요? 일로 일로.
어.
나도 지금 해줄게.
같이 해도 돼요. 예. 그것만 잘 맞춰요.
아.
<laughs> 방금 성공하셨나봐요.
그거는. 어? 아. 지금 뭐 하는 거야?
또 돌린다. 저거 직진해요. 저거 다 갈고 나서.
미셸 일로 오세요.
누나는 딴 데로 가요.
여기 나가시면 돼요.
아이고.
나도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이거 일부러 그냥 골고루 거는 것 같은데?
저거 뭐야? 죽은 건가? 했어?
네, 알았어요.
어, 안 됐는데?
형 이거리죠? 아, 힐을.
어, 이거리야, 이걸.
오케이, 오케이. 전 아직 1거리고. 저 힐하고.
나는 이거리야.
오케이, 누나 나가셔도 돼요. 무서우시면.
나 나갈게.
아니요, 입구 쪽에서 서 있어도 돼요. 거기 있으면 어차피 맞아도 나갈 수 있으니까.
어, 나 잠식이다. 수진이 몇 거리야, 지금?
저 몰라요. 저는 그냥 나갈.
나 나가야겠다.
나 나갈래, 나도. 수진이 괜찮지?
네, 저.
후. 다 나왔어?
어.
나왔어. 아, 그래. 블러드 포인트 그거 공모를 안 했네. 이번 판에 공모를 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나 공물 써놔서. 착한 살인마 만났다. 가끔 어째 점수 먹는 게임이라 살인마도 저렇게 막 진지하게 안 죽일 때도 있어요.
근데